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흐리지만 않았으면 정말 멋있겠죠? 꼬마 인형 불러볼게요. 그 날밤 황홀한 시간. 난 잊을 수가 없어요. 세상에 태어나서 맨 처음. 당신을 알고 말았죠. 말 없이 흐르던 눈물 난 감출 수가 없어요. 창문에 부딪히는 빗방울을 하나 둘 세고 있었죠. 늦어도 그날까지 약속만을 남겨둔 채로 밤이 지나고 새벽 먼 길을 떠나갈 사람이여 부서지는 모래성을 쌓으며 또 쌓으며 꼬마 인형을 가슴에 안고 나는 기다릴래요. 꼬마 인형을 가슴에 안고 나는 기다릴래요. 여러분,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